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짠! 따뜨! 아, 내가 눌러야 돼요?
네가 버튼을 눌러야지, 옆에 버튼을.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우, 우.
아, 좀 무거워서 많이 못 가네.
나 어디다 버리는 거 아니지, 이거? 오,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지, 이거? 유후, 유후후, 재밌다. 고려장행 롤러코스터입니다. <laughs> 고려장. 오, 내리막길 있어. 오, 재밌겠다, 이거. 오, 유후. 야우! 그래서 다시 어떻게 가지? 가자우! 뚜루루, 뚜루루. 요, 잠깐만! 아, 가자! <laughs> 다시 밀어야 되잖아. 어,
야, 이거 한 번 밀리면 못 움직인단 말이야, 이거.
어, 저, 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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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이, 여기 말고. <laughs> 다시 가야 되잖아. 오늘은 드디어 이제 저희가 엔더, 엔더 눈을 끼워서 엔더 포탈을 타고 드래곤을 잡으러 갑니다. 이거 아저씨가 좀 만드는 거 도와줬어요. 예쁘지? 나는 빨간색이고 우리 아저씨 빨간, 파란색이야. 아저씨 좀 도와줬어. 이게 렙업하고 하는 게 솔직히 재미있는 장면은 아니라서 그건 다 지웠고요. 지웠다기보다는 굳이 안 찍었어. 하는 거는 솔직히 뭐 다들 아는 장면이니까. 그래서 일단 장비도 만들었어요. 일단 자러 가요. 오늘 늦었어. 일단 오늘 자러 가요. 안녕히 주무세요. 차르르 차르르 녹아 내리는 중. 사르르 사르르. 즉시 치유 물약이나 좀 챙겨갈까? 다른 것도 뭐가 필요하냐? 저거 호박, 호박 대가리 챙겨야 되나? 거기 엔더맨 많아가지고 호박 대가리 하나 챙기는 게 나을 텐데. 호박 만들어 볼게요. 일단 호박 대가리를 만들어서 얼굴에 쓰고 가면은 괜찮으니까. 짠, 짠, 짠 놓고 하나, 둘, 셋. 됐다. 호박머리 세 개 준비 완료. 호박머리 써야 됩니다. 써지는지 한번 볼까? 됐다. 이거를 여기다가 쓰면 짜자잔. 엔더, 엔더맨이 겁나게 많기 때문에 거기는 늘 눈 깔고 다닐 수가 없잖아.
뭘 챙긴다는 거야?
호박머리 챙겨. 호박머리 한 개씩 챙겨요.
넌 지금 쓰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와, 뭔 소리야. 와. 일단은 눈깔 만들게요.
더 먹을 수 있을, 어, 호박 아줌마 얼굴 버렸다.
아, 자꾸 내 얼굴이라 하지 말라고.
뭐라고 얘기를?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지금?
모르니까 물어보지 않았을까?
왜 모르는데?
모르지. 모를 수도 있지. 그리고 눈 깔고 던졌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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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니, 아직 안 던졌어. 배를 타고 가야 되지, 되지 않을까? 배 타야 될 것 같은데.
몰라. 저번에 던졌을 때 바닷가로 갔었잖아.
어, 이쪽, 여기 대나무 밭 쪽 날아갔었어. 저쪽 방향이었어.
나 배 꺼내올게.
던진다? 호이? 어? 어, 저쪽? 어, 어, 복귀됐다, 복귀됐다. 하나. 던져볼까? 더 갈까?
던져봐.
오케이.
이쪽이래. 응, my, my ball, my ball, my ball, my ball, <laughs> my ball.
My ball, my ball, my ball, my ball, my ball.
던져, 던져.
진짜, 진짜. Catch, catch, my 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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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ll. 에이, 진짜. 어? 어, 없는데?
바닥에 있네. 와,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수 쏘는 거 봐라.
그만 가라앉을 줄은 몰랐지.
우와, <laughs> 바다에 들어가기 싫어 수 쏘는 거. 심했다, 방금.
<laughs>
어, 너무 티나네, 연기가.
어, 근데 나 열아홉 개밖에 없어. 어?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진짜 안 가.
<laughs> 아, 사랑해.
어, 나 진짜 안 가. 나 진짜 안 가.
아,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나 집에 가. 아, 나는 그냥 광차 하나 깔고 있을란다, 그냥.
<laughs> 아, 빨리 와. <laughs> 배가 사라졌었어. <laughs>
올라가서 던져봐야 되나?
한번 올라가서 던져보자. 안전하게. 쭉이야? 어? 쉬, 사람들이 진짜 적당히, 아, 적당히 해. 나, 나 안 가.
우리끼리 가자, 그러면.
<laughs> 그러지. 우리 걸어가자. 배 수거한 다음에. 섬 넘어서 다시 배를 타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잖아.
오, 아줌마 생각보다 생각이 있었네.
아, 씨, 나를 얼마나 바보로 하는 거지?
나 왜 던졌는데 안 날아가지? 아,
여기 있어, 여기 위에 있어. 요 방향이야. My ball!
어, 하이. 에이, 안 되지, 안 되지. 어, 받았네.
여기, 여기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라고?
어, 여기 아, 아래에서 땅 파야 된다. 어, 아니야, 이쪽 방향. 딱 여기, 여기, 여기 파면 돼, 여기, 여기. 여기로 들어갔어. 어, 저 들어, 어, 됐다. 어, 오빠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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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 저, 조약돌 있어, 들어와. 나와봐. 됐다. 됐어, 됐어. 안전해요? 맞아, 맞아. And my brother. 찾았어요?
오, 여기.
오, 뭔가 돌이 있다.
어, 석재 그거다. 짜자잔.
짜자잔.
돌 다 버리자.
돌 다 버려?
필요하진 않잖아. 우리 집에도 다 있는 것들인데. 두 깔 박아 넣어.
나와봐. 눈깔 박을게.
꼭, 꽂기만 하면 돼. 이것도 뭐 부싯돌 켜야 되고 이런 거 있는 거야.
꽂기만 하면 돼. 조! 준비됐나? 준비됐나?
오, 뭔데, 뭔데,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딘데.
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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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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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뭐라, 이거. <laughs> 잠깐, 이거 왜 안 와, 이제?
돌 다 버리자.
돌 다 버려?
필요하진 않잖아.
어떡하지, 이거.
아, 밑도 끝도 없이 엔더 드래곤이야?
<laughs> 어, 뭐 없어?
있긴, 있기는 한데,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짙은 참나무 원목 있어.
일단,
잠깐만. 나 원목 있어.
일단 나 깔았어, 깔았어, 까는 중이야. 맹그로브 나무 뿌리도 가져왔어.
<laughs> 잠깐만요.
잠깐, 근데 우리 용, 용 잡을 생각으로 온 거야. 나는 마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이건 마을이 아니에요. 오, 와.
용 어떻게 잡을 건데?
활, 활 있어야 돼. 활로 쏴야 돼.
용을 활로 잡는다고?
아니, 활로 기둥 길게 있는 거에 뭐 설치된 거 보이지? 저걸 부수면 된다고 하던데.
근데 우리 집에는 어떻게 돌아가?
몰라. 잡아야 돼.
야이씨, 나는 <laughs>
아니, 엔더 드래곤 잡아야지 엔더 시티를 가요.
다 용 잡는다라는 건 사전 설명이 없었는데요. 아유, 저 미친 용 봐라.
오빠 일단 뒤로 백, 뒤로 백, 일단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와, 아줌마 뒤에 엔더맨 졸라 많이 생겼는데. 아니, 나는 바로 드래곤인지 몰랐지. 오케이, 잡아.
가서 기둥에 있는 저 불을 화살로 쏴, 다 쏘면요, 용이 가운데로 가요. 그럼 용 대가리 밑으로 가서 용 대가리 때리면 돼.
다 쏘면 되는 거네.
어어.
저거 안 터지는데요?
왜 안 터져? 철로 막혀있는 건 올라가서 부숴야 된대.
어떻게 올라가는데?
몰라. <laughs> 어, 없었다, 없었다, 없었다. 아이씨, 안되겠다. 이거 엔더 호박 대가리 써야겠다. 불편. 아, 이게 더, 이게, 이게 더 불편해, 이게. 이거 철창 활로는 못 뿌개잖아, 이거.
올라가는 중에, 가는 중에, 가는 중. 딴 거 봐줘요, 딴 거.
딴 거.
아이씨, 이 새끼 쫓아와요. 꺼져. 왜 때리는데? 난 가만히 있었는데. 아!
오, 뭐 둘러싸였다, 둘러, 둘러싸였다, 둘러싸였다.
가라, 정말. 잡아줘. 나 올라갈 수 있게, 올라갈 수 있게 해줘!
빵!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하나 더. 아, 너무 높은데, 저거는. 와, 저걸 어떻게 맞추냐? 보여?
어디 있는데? 저 위에 있다고?
제일 높은데, 어.
안 깨지나? 저기 있는 거 맞아?
오, 가운데 왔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맞아? 가는데, 다시?
오, 왜 가, 왜 가?
일단 뭐 하나 그냥 집어서 올라가 볼게, 그냥. 알겠지? 어? 아, 없는데?
빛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데? 용암 공격해봐봐. 어, 피 땄네!
오, 피 딴다! 오, 지금 머리 때려, 머리 때려, 머리 때려! 머리 밑에, 머리 밑에, 머리 밑에.
활 쏴, 활. 일단 쏴.
활 쏘고 있어. 오, 뭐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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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야, 이 고, 고만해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야, 고만하라고! 내려, 내려오나, 내려오나?
부술게, 부술게, 이거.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활, 활. 오, 얘 활 튕군다.
근접, 근접 공격해야 되나?
점프, 아주 점프 공격.
점프 공격!
다리, 다리.
잡겠다! 예! 나이스!
어, 너무, 너무 쉽게 잘 봤는데. 아, 어디 안 보이는데? 아, 역시 시험이라서 그런가? 오, 경험치 막 쏟아진다.
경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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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치.
오, 경험치 쏟아진다.
어, 뭐야, 밑에 포탈 열렸어, 포탈 열렸어.
오, 아줌마 저거 뭐야? 저쪽, 아, 잠깐만, 저쪽 뭐야? 저쪽 보라색 빔.
저거 뭐지, 저거 뭐지?
저거부터 가볼래.
아, 저게 엔더시티로 가는 포탈이에요. 아, 저게 엔더시티래. 이, go go go.
던져, 던져.
왔네. 오빠 봐, 조심해. 낭떠러지, 낭떠러지.
아, 무서워라.
아, 무서워.
아, 난 이런 거 진짜 싫어요.
조심해, 조심해. 진짜 안 돼.
아, 난 진짜 이게 너무 싫어요. 고성포, 이게 어디 갔니?
진주 던졌구나. 엔더 진주 던졌어. 아저씨, 시프트 떼면 안 돼. 아, 오빠, 그, 어, 어, 오케이.
확인, 확인도 해야 돼. 어, 확인도 해야 돼.
앉아, 앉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진주 써서 저기 가, 가서 캐올게. 나 믿지?
길 많이 이어야 할 거예요. 그렇네요. <laughs> 오늘 목표, 목표가 뭐냐고요?
일단 살아서 돌아가기?
살아서 돌아가기? <laughs> 아저씨 한 칸씩 깔아주면 무서워서 못 내려와요.
어, 나 못 내려가. 진짜 못 내려. 아,
저 사람들 폭죽 없다 해 손이 손가락 건다.
아니, 날개를 먹을 마음도 없었어, 애초에. 그리고 여기서 날개를 왜 써요?
그쵸.
할 줄도 모르는데 뒤질 일 있어.
일단은 오빠 오빠 뒤에 엔더맨 눈 마주쳤구나 오빠.
아, 난 언제 마주쳤는데 도대체. 너
따라가 따라가 따라 뒤에 봐 따라가잖아 지금. 내가 때려줄 수가 없어 지금 너무 멀어서.
새끼야, 내 너 도끼 한 맛, 맛을 볼래 좀.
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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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아, 또 봤다, 또 봤다. <laughs>
아유 진짜 눈 깔어. 이 사람이 눈을 깔 줄은 몰라. <laughs> 눈 좀 깔고 다니라고. 죽었다 죽었다. 우와우.
아, 이래서 언제 찾냐. 사람 세 명이서 찾는데도 코빼기도 안 보이네. 어떡해.
아유 일주일 컨텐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일주일이 사람 피 말리는 일주일이라는 건데.
<laughs> 그치. 아 언제 나오나 이러면서 이제 그지.
오!
어 왜?
오, 찾은 것 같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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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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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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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퇴근길이 열렸나? 오늘 집에 갈 수 있다. 배 맞는 것 같은데. 아 나 석탄이 없어서 이제 길 저 해본 못. <laughs> 안전을 기하면서 오시고 계시네요.
아우, 여기까지 와서 돌아갈 순 없지.
우리 여기 맛만 보고 오늘 가자.
아, 좀 꺼지라고 좀 진짜 새끼야.
눈을 깔으라고. 눈 깔아. <laughs> 게임 끝에서 만난 도시.
입구가 왜 없냐? 어, 셀커다, 셀커.
돌아봐. 어! 새거 잡아 잡아 잡아. 자자자 나 박스 나 박스 나 나 나 나 방패 방패 혹시 모르니까 방패. 됐다. 아! 오, 오, 나 뭐야, 나 뭐야. 나 왜 붕 뜨는데, 나 왜 붕 뜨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느린 낙하의 물량, 느린 마, 느린 나, 낙하의 물량.
뭐라?
느, 아, 나 던졌어, 던졌다고.
<laughs>
에이, 잠깐. 아저씨, 저 맞으면 안 돼, 저거 맞으면 안 돼.
이거 계속, 계속 따라온단 말이야.
오,
아, 엔더맨도 붙었네.
이 때리, 어, 때려, 어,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아, 높이 떴을 때 후련가 먹으면 된대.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씨발, 놀래라. 오, 오, 와, 오빠, 잠깐, 여기 상대 되게 많아. 아우씨, 아우씨, 오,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오, 그, 지금 때려. 오케이. 오, 고마워. 얘들이 올려줬어. 고맙다. 아싸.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내려가요? 이거, 아, 나 무서운데.
저거, 저거, 뭐, 열매 먹으라 그랬잖아, 열매.
나 밖으로 나와졌는데, 건물 밖으로.
일단, 잡고 있다, 잡고 있다. 내가 잡고 있다. 오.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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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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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자! 잡았어.
어, 나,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어? 아저씨, 어, 이거, 이거, 열매 안 좋아. 열매 먹지 마. 어, 어 뭐야. 왜, 아이씨, 왜 또 맞는데? 아, 열매는 건물 안에서 먹지 말래.
금주개. 소실 저주 다이아검?
박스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어.
누구는 지금 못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잡아달래가지고 잡아주고 있었더니, 뭐씨?
야, 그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 <laughs>
좀 도와줘요! 썰커가 열림 닫힘. 뭔 소리야? 어, 여기 있네! 아, 발견, 발견.
밖에 나가면 안 돼, 밖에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어, 밖에 나가.
오! 으아! 아, 붕 떠요. <laughs> 아, 붕 떠요. 어, 그래도 되나? 흉. 오, 그렇네. 오, 좋아, 좋아. 편한걸. 오늘 퇴근할까?
너네 그 횃불 따라간 거지?
어, 기다란 횃불. 횃불 길 따라왔는데, 우리?
어, 어, <coughs>
<laughs> 너무 멀리 던지지 마. 오빠가 보이는 시야 쪽으로만 던져야지.
그럴 거면 뛰어가지. 아, 저 구멍에!
야, 아니잖아. 깜짝 놀래라, 이씨.
아, 근데 이거 알 안 가져가? 알 섬손으로 캐면 돼? 이거 섬손으로 캐면 되는 거 아니야?
드래곤 알?
어?
어? 캐졌는데?
없어졌는데?
어, 뒤에, 뒤에 있는데? 이거, 이건데? 어? 던져지는데? <laughs> 뭐지, 이거?
이거 어떻게, 어?
어? 어?
어?
알아와야겠다. 이거 알아와야겠다. 더 이상 멀어지면 괜히 안 좋을 것 같아.
쉬고 싶어. 살고 싶어. 와, 엔딩 크레딧이다. 이제 이 게임은 해방인 건가?
<laughs> 아, 해방되고 싶으셨어요? 다 봐야 되는 거 아니잖아. 어? 집으로 왔네? 오, 개편하다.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퇴근합니다. 다음에 봅시다. 피곤해요. 길만 몇 시간째 깔았더니 개 피곤해. 뾰바.